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송영길 민주당 대표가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지지율이 그리고 서울에서의 사정이 특히 상당히 힘든 모양입니다. 오늘 그동안 이 민주당 내에서 나왔던 86세대, 지금은 586, 686, 386으로 시작해서 86으로 대비되는 이 86 운동권 세대에 대한 용퇴론과 관련해서 송영길 대표가 용퇴할 생각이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 쇼일 수도 있습니다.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송영길 대표가 차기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다음에 나와도 어차피 떨어질 거라는 그런 것도 있고, 또 내가 뭐 국회의원 안 해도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뭐 국무총리 할 수 있는데 굳이 내가 그거 왜 하나 이런 생각도 아마 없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총선 불출마를 공식 선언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점점 더 희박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송영길 대표는 이재명 후보가 낙선하면 당대표직에 물러나면 물론 민주당 계열에서는 발을 붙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뭐 불출마 선언 당연한 수준이겠죠. 이외에도 당대표로서 이번 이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5곳 중 서울 종로, 그리고 이 경기도 안성, 청주 상당 이렇게 세 곳에는 후보를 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공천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 세 곳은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치르는 선거입니다. 종로는 이낙연 전 대표가 사퇴했고 나머지 두 곳은 선거법 위반으로 배지가 날아갔습니다. 자, 이제 이런 선언을 한 이유가 또 뭐겠습니까? 아마 이재명 후보의 압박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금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눈물을 펑펑 흘리고 울고 불고 또 넙죽 엎드려서 절을 하고 이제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내부 여론조사에서 상당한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 과연 종로를 완전히 포기할까요? 지금 일설에는 종로에 공천은 하지 않지만 무소속의 누구를 민다는 이야기도 있고, 아무튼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상당히 을씨년스럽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송영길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송영길 대표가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오늘 예정에 없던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한 송영길, 지금도 정권교체를 요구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높은 것은 저희의 부족함 때문이다. 민주당은 자기 혁신과 기득권 내려놓기를 통해 정치의 본령, 정치의 기본으로 돌아가겠다. 더 많이 내려놓겠다. 저부터 내려놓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의 송영길 대표가 이렇게 저자세로 간 것은 최근 당대표가 계속 말실수를 연일해왔습니다. 뭐 이승만의 멸공, 북진 뭐 이런 걸 갖다가 조롱이라도 하듯이 6.25의 핑계거리를 줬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김일성 대변인 같은 발언을 하는가 하면 뭐 계속해서 송영길의 입이 열릴 때마다 이재명은 긴장해야 했을 겁니다. 이래서 자기는 이제 더 이상 국회의원 안 하겠다. 5선인가 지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됐지. 많이 묻다 아이가 뭐 이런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당내에서 586 기득권 운동권들 물러가라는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언제부터 자유우파 진영에서 비판한 겁니까? 이제 스스로 내부적으로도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기 지역구라는 기득권을 내려놓고 젊은 청년 정치인들이 도전하고 전진할 수 있도록 양보하고 공간을 열어주어야 한다며 자신이 출마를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일 지역구 국회의원 연속 3선 초과 금지 조항의 제도화도 추진하겠다. 이제 586 물러나라는 겁니다. 논개작전 같습니다. 자, 아울러 이 3월 9일 대통령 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5개 지역구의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와 관련해서는 종로, 안성, 청주 이 세 곳의 보궐선거에 민주당은 후보를 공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이재명 후보가 어제까지도 분명히 공천을 하지 말라는 액션을 보냈습니다. 이재명의 지시에 따른 것으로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국회 윤리심사자문위의 제명 건의를 의결한 윤미향, 이상직, 박득험 의원의 제명안을 신속히 처리하겠다. 그리고 5월 지방선거에 2030, 오는 6월 1일부터 5월입니까? 6월 1일 지방선거에 2030 청년들을 파격적으로 대거 공천하겠다. 전체 광역기초의원의 30% 이상 청년이 공천되도록 하겠다. 지금 윤석열 후보가 2030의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이재명 후보를 2배 이상 압도한다는 여론조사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가 정말 윤석열의 빅카드였습니다. 그 이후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습니다. 지금 2030에게 송영길은 아부하려고 하는데 이런다고 2030이 돌아올 것 같습니까?
자, 앞으로 다른 의원들도 출마, 불출마 선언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민주당은 어쩌면 내분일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이번 선거 정권교체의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송영길이 오늘 상당히 놀라운 5가지를 선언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